오늘은 부흥의 패턴, 부흥의 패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울은 헬라 아카데미가 있었던 다소에서 출생한 유대인이었습니다. 또 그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가장 뛰어난 가말리엘 문하생이라서 가장 높은 차원의 유대 학문과 유대 문화를 또 흡수했고 가장 뛰어난 학문도 수학하게 됐으며 또 로마 시민이어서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리스와 로마, 유대 문화 이 세 가지 문화를 다 경험하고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사실 사울이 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배경, 학문, 학식, 이 경험 가지고는 이뤘던 일이 사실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사울의 인생은 그때부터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됐습니다. 주님을 만난 후에 삼 년 동안 아라비아의 광야로 갔다가 사울이 예루살렘에 돌아왔는데 또 헬라파 유대인들과의 마찰로 인해서 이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는 지경이 됐고 다른 교회들까지 사람들에게 또 위협을 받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바울을 데리고서 바울의 고향인 다소로 다시 데리고 가게 됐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그냥 보기에는 이 바울이 여기저기 집도 없이 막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것 같고 어디에 환영을 받지 못하는 사람 같고 또 안정되지 못한 것 같고 또 다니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는 이런 트러블 메이커가 아닌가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것은 주님께서 이미 미리 예정하신 일이었습니다. 어, 주님은 아나니아에게 바울의, 사울의 눈을 뜨도록 네가 가서 기도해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보이겠다, 그에게 가르쳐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사울의 이 고난과 이 모든 트러블들, 이 부딪힘들은 사실 주님께서 이미 다 예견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여기저기 쫓겨다니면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감당해야 할 인생의 몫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도대체 내 삶은 왜 이런가? 내가 이러려고 주님께 헌신한 게 아닌데 너무나 고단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을 만큼 바울은 사역 시작부터 생명의 목숨의 위협을 받아서 제자들이 광주리에 달아서 성벽으로 내려야 했을 만큼 고난이 극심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바울은 그것으로 인해서 후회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렇게 말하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그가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동안 말로 다 할 수 없는 계시와 아주 깊은 영적인 체험을 했기 때문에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뭐 토를 달거나 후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뭔가? 먼저 주님을 깊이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주님을 만나지도 못하고 주님과 상관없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조금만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 쉽게 포기하게 돼 있습니다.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일은 단순히 열정으로 하거나 객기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멋있어 보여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분이 나에게 주신 소명과 그 사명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붙들고 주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은 지식적으로 접근하거나 또 호기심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지식과 호기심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영광스럽고 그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한 채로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헌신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 우리가 쉽게 지치는가? 왜 사람들과 부딪히면 쉽게 낙담하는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깊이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진짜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지엽적인 일들에 우리가 흔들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얼마든지 입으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했는데 목숨을 걸 수 없습니다. 왜 목숨을 걸 만큼 우리가 헌신되지 못하는가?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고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하셨다면, 여러분이 목숨을 걸고 주님께 헌신할 만큼 주님을 체험하지 못하셨다면 오늘 주님 만나게 해달라고, 주님 알기 원한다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우리 주님은 죽어 계신 분이 아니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요청하면 그분은 응답하시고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어, 대부분의 경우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주님 만나기를 원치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바쁘고 어, 할 일이 너무 많고 또 책임질 일이 너무 많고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루 동안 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잘 살펴보시면 우리의 마음밭이 얼마나 주님을 만나기에 준비되지 않은 마음밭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은 쉴 새 없이 관심 둘 곳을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고 다닙니다. 마음은 쉴 새 없이 이 사람 보고 판단하고 저 사람 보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저 사람의 말을 보고 어, 저 사람의 생각을 유추해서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판단하고 난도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지나가는 저 사람은 옷이 이상하고, 또 지금 지나간 저 사람은 헤어스타일이 촌스럽고, 저 양말에 저 샌들은 아니지 않나? 아, 이런 생각도 하고, 아, 저 화장에 저 귀걸이 액세서리 저건 너무 안 어울리지 않나? 저 나이에 저런 거 입고 다니는 거 너무 오바 아닌가? 저 나이 되도록 뭐 했길래, 나이를 어떻게 드셨길래 저런 말을 쉴 새 없이 저렇게 하시나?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요, 쉴 새 없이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기 눈에 들보는 우리 마음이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남의 눈에 있는 아주 작은 티끌을 찾아다니면서 우리의 마음은 쉴 새 없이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이 없고, 그래서 우리에게 성장이 없고, 그래서 우리가 높은 곳으로 날아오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일들이 우리를 묶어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위로 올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땅에 묶여서 땅의 것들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위의 것을 찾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 마음이 둥둥 떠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아서 삼키고 난도질할 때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슬퍼하십니다. 마음의 영역을 사단에게 뺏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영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목사님은 마음으로 죄 안 지시나요? 왜 안 짓겠습니까? 저는요, 겉으로는 죄 안 짓습니다. 속으로 죄 다 짓습니다. 그러나 제가 힘쓰고 애쓰는 일이 있습니다. 제 마음이 혼자 여기저기 둥둥 떠다니도록 내버려두는 시간을 최대한으로 줄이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능력이 없을까요? 내 마음을 방치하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주님을 바라고 끊임없이 그분께 말을 걸고, 주님, 내 안에 주님의 영으로 채워주십시오. 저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내 마음은 죄로만 달려갑니다. 이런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쉴 새 없이 주님께 말을 거셔야 됩니다. 겉으로 내뱉는 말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집중하고 끊임없이 주님에게 내 마음을 채워달라고 요청하셔야 됩니다. 주님, 내 것은 가져가시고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십시오. 내 것은 사망입니다. 내 마음은 둥둥 떠다니면서 자꾸만 지옥을 끌어당깁니다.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십시오. 천국을 끌어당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우리에게 이런 갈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 없고 성령 충만하지 못한 것입니다.
주님께 생각을 집중하고 끊임없이 채워달라고 요청하시면 점점 주님의 것으로 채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에서 되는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 평생에 이 작업을 하시면 어느 순간 잘 때도 내 영이 주님께 그렇게 기도하고 요청하고 주님만 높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그릇이기 때문에 무슨 생각, 무슨 마음, 어떤 기도로 우리의 생각을 채우느냐가 우리 인생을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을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 보시면 그리하여 라는 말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 그리하여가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이어주는 접속사입니다. 이 누가가 그리하여라는 말을 쓴 것이 굉장히 재밌는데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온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수가 많아진 이유가 뭔가 사울이 다소로 갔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울이 다소로 가버렸기 때문에 그리하여 교회가 평안해졌고 주를 경외하게 됐고 또 성령의 위로가 임했고 수가 더 많아졌다 하는 것입니다. 한동안 예루살렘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사울이 없어지니까 교회의 영향이 아주 크게 나타났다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영향이 나타난 것인가? 첫 번째, 가장 먼저는 교회가 평안을 되찾았다 하는 것입니다. 아, 대단하죠. 사울 한 사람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을 뿐인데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평안을 찾게 되었다. 이것은 사울이 정말 트러블 메이커거나 어, 사울이 어, 교회의 평안을 해치는 어, 무슨 암세포 같은 자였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울의 떠남으로 인해서 교회를 박해하던 세력들이 어, 잠잠해짐으로 인해서 이 폭풍이 지나간 후에 평안을 비로소 교회가 누리게 됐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평안이 잠시의 평안이기 때문에 언제까지는 계속되지 않을 평안이었습니다. 이 평안으로 인해서 사도들과 제자들은 잠깐 숨 돌린 여유를 얻었을 것이고 이제 다음 시즌을 준비할 그런 여유를 갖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사울이 돌아간 그 영향으로 교회가 든든히 서갔다 하는 것이 사울이 준 영향입니다. 단순히 교회 규모가 커졌다거나 그냥 사람만 많아졌다는 뜻이 아니고 든든히 서갔다 하는 것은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모습이 교회됨으로 확실하게 세워졌다 하는 뜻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졌다 하는 뜻이 교회가 든든히 서갔다는 뜻입니다. 이 잠깐의 평안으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진 이유는 평안 이전에 아주 극심한 박해와 환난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교회는 박해와 환난을 통해서 오히려 체질이 더 건강해지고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안했으면 좋겠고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고 무슨 환난이나 근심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칼이 교회를 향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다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가 교회될 수 없고 교회의 교회됨이 사라지게 됩니다. 크고 많으면 썩게 돼 있습니다. 평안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게 돼 있습니다. 시련이 우리를 정결한 그릇이 되게 하고 우리를 순결한 신부가 되게 하고 또 타락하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보호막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통이 오면 교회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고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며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개인에게 오는 환난이나 고통도 우리를 순결하게 하고 정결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지혜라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알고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기대에 맞지 않는 험한 일들을 허락하십니다. 우리의 생각은 굉장히 짧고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내 눈에 좋아 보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 것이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환난으로 흩어졌기 때문에 세계 복음화의 시작, 선교가 시작된 것이고 이 복음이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까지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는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더 강하게 들불처럼 번져나간다 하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믿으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진행하여라는 단어입니다. 이 진행하다라는 헬라어가 포리오인데 어, 앞으로 나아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진행한다는 것은 앞으로 쭉쭉 뻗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님의 위로로 앞으로 계속 쭉쭉 뻗어 나갔다 하는 것이 삼십일 절의 기록입니다. 교회가 나아간다고 할 때 교회가 어디로 앞으로 나아갔을까요? 교회의 목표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준 지상 명령이 있습니다. 즉 교회가 선교를 향해 앞으로 전진해 나아갔다 하는 것을 누가는 기록한 것입니다. 왜 교회가 선교를 향하여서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것인가? 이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이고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평안하다면 그 평안을 가지고 선교하기 위함입니다. 교회에 환난이 왔다면 교회가 선교하는 체질로 튼튼하게 변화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단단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환난이 오는 것입니다. 그 환난을 통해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졌다면 그 든든함을 발판으로 삼아서 교회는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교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이것이 교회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존재의 이유, 교회의 모든 자원들은 어디에 집중하는가? 선교라는 목표를 위해서 다 집중해야 하는 것이고 이 선교라는 목표를 향해서 교회는 반드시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기관이 바로 교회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는 교회, 선교의 목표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교회가 있다면 결국 그 교회는 고여 있다가 썩어서 아무런 능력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많이 모일 수 있습니다. 건물도 크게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능력이 없이 사람이 모이고 성령의 능력 없이 건물만 세운다면 그 교회는 인본적인 교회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얼마든지 성령 없이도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령 없이도 얼마든지 사람들이 모일 수 있고 성령 없이도 얼마든지 부흥 같아 보이는 그 규모와 크기와 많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없이 그렇게 크고 많아지는 교회는 인본적인 교회이고 거룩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삶의 변화도 없고 선교의 목표도 없이 자기들끼리 고여서 썩게 되는 과정을 밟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는 앞으로 무엇을 위해 그럼 어떻게 진행해 나가야 하는가? 당연히 복음 전파를 위해, 선교라는 목표를 위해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먼저 교회의 하나됨과 평안과 또 든든한 기반을 구축하는 일을 먼저 할 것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우리의 목표, 교회의 교회됨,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향해서 우리는 앞으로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목표를 향해 앞으로 어, 선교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인가? 첫 번째는 주를 경외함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서 주를 경외함으로 어, 앞으로 나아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만하신 분이 아닙니다. 온 우주의 창조자시고 요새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친구 정도로 우리가 쉽게 부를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과 깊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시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을 감히 친구라고 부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 그분이 나의 왕이시고 또 주님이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엄위하신 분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선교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가? 성령의 위로로서 우리가 앞으로 진행해 나가야 됩니다. 바울은 자기의 힘과 능력과 재능으로 자기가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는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으로 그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열매도 상급도 맺지 못했습니다. 나의 힘과 능력과 재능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힘과 위로를 통해서 교회의 교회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의 사명은 성령님의 위로를 통해서 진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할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극진히 경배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그분을 예배받기에 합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받기에 마땅하신 그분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경외함입니다. 또 하나는 성령의 능력과 위로를 교회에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성령의 위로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거룩하다면 방법도 거룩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목표라면 하나님이 주신 방법대로 진행을 해 나가야 됩니다. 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함으로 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령님의 능력과 위로로 충만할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가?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것이 사도행전 내내 일곱 번이나 등장하게 되는 이 부흥의 패턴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우리 교회에 더해지는 유일한 방법이며 지름길이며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령의 능력과 위로로 앞으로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 다른 방법으로는 절대 부흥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아지는 부흥 같아 보이는 것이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루어져서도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을 위해 헌신하시고 기도하시고 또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경외함으로 주 앞에 서 있을 때 주께서 우리 교회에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해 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역의 중심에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